이렇게 해갖고 그냥 뽑으면 돼요? 잡을 때는 제가 옆에서 봤잖아요. 냄새가 좀 났어요. 근데 이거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저는 운이 좋게도 몽골에서 가장 유명한 전통 음식인 허르헉 만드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촬영할 수 있었는데요. 다만 그 과정이 누군가에게는 잔인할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이 불쾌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는 당부와 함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염소를 구입하게 되면 판매자분이 직접 염소를 잡아주시는데요.
우와.
저는 이미 도축이 된 양으로 허르헉을 만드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고른 양을 실제로 잡는 거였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갖고 그냥 뽑으면 돼요?
No finish.
살아있는 걸 잡는 거였어요? 저 죽어있는 거 먹는 줄 알았어요.
염소 한 마리 가격은 30만 투그릭, 그러니까 12만원 정도였고요.
살아있는 거 이렇게 해갖고.
그리고 홉스골에서는 직접 염소를 잡아 허르헉을 만드는 것이 자연스러운 건지 10살인 꾼둥마가 옆에서 염소 손질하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도와주더라고요.
되게 자연스러운가 봐요. 옆에서 허르헉을 만들고 있는데 꾼둥마가 옆에서 아까 양 잡아뜨리는 것도 꾼둥마가 도와줬어요.
Sheep so
Yummy. You no afraid? 아! No? Mongolian girl.
This is all sheep.
Okay.
This one inside.
Yeah.
We eat this? Eat? Eat?
Yes.
No, you can't. Ah, no, no. Ah.
그리고 우리가 흔히 먹는 곱창 있죠. 그 부위가 돼지나 소의 소장인데 이 염소에서 나오는 소장도 여기서는 모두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 소장을 모두 길게 뽑아내신 뒤 안에다가 뜨거운 물을 넣으셔서 직접 손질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 남성분이 염소의 모든 부위를 크게 크게 1차 손질을 해주시면 이후 안 사장님과 이모님이 나오셔서 2차 최종 손질을 하시면서 모든 내장 부위를 나누시게 됩니다. 그리고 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토치로 내장 부분을 그을리시더라고요. 손질을 하는 도중 사장님께서는 밑에 구멍이 여러 개가 뚫린 삽을 하나 가져오셨는데요. 그 위에다 마른 말똥을 넣고 불을 지피셨는데 그러면 불은 안 나고 계속해서 연기만 엄청 나거든요.
이거 horses.
똥.
말똥.
하면 또.
근데 왜 말똥으로 해요? 나무도 있는데.
말.
나무도 있는데 왜 똥으로 해요?
여기.
아, 연기 내서 파리. 아, 저렇게 말똥을 태우면은 연기가 나는데 지푸라기 태우는 냄새 나거든요. 아, 말이 그 풀 먹고 그 나온 똥이니까 당연히 그렇겠구나.
여기.
이렇게 하면 연기가 나니까 뭐 파리가 간다 이런 건가? Jerry, is it right to do like this?
Yeah.
아, for the fly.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파리가 안 오네요.
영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데 남성분은 염소의 피를 국자로 계속해서 모으셨는데요. 나중에 여쭤보니 염소의 피에는 비타민이 많아서 그렇게 드시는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비타민, 비타민, 비타민. 아,
그리고 이후에는 그 피를 모두 모아 찹쌀과 같은 일부 곡물들이랑 함께 섞은 뒤 이후 모두 깨끗하게 세척한 내장 안에다가 집어넣어 순대처럼 만드시더라고요.
피가 있는 저 단지 안에다가 소금이나 설탕 같은 걸 넣으신 다음에 그 안에다가 밥이랑 쌀 같은 걸 넣으셨거든요. 아, 저걸 저희 안에 넣으시네요. 피에다가 뭘 넣고 우리나라 선지 같은 그런 건가 봐요. 순대같이. 그래갖고 밥을 넣으셨나봐요.
조금 물 스케치.
아, 물 좀 넣고 여기다 그럼 양고기 넣어요? 불 피우시고 숯을 만드시는 건가 봐요. 숯을 만들고 이 숯을 아까 그 양철통 있잖아요. 양철통에다가 여기다 넣는 건가? 여기 안에다 넣고 그 다음에 물을 조금 넣은 상태에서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압력밥솥처럼 돼 있는 건가 봐요. 여기 고무 패킹이 있는 거 보니까 딱 닫은 다음에 못 빠져나가게 열이 그렇게 오래 기다려서 만드는 거겠죠? So we eat 허르헉 in here, not outside. 아, 독수리. 독수리가 날아다니거든요. 음식물 쓰레기랑 모든 내장 부분을 저기다가 버리시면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다 없어져 있더라고요. 여기 독수리가 앉아갖고.
이게 있어?
에? 아, 얘기했어요. 독수리.
아니, 아, 어디?
이글. 여기, 여기.
어디?
여기.
아, 와.
아, 독수리. 독수리 저희 가서 먹는데.
예.
네.
먹어.
<laughs> 허르헉을 주문을 하셨는데 서양인 분들이 주문하셨다 그랬잖아요. 그 투어로 오신 분들이 주문을 하셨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런 거 잡고 막 만들고 이런 과정을 보는 게 재밌거든요. 물론 유튜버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전에도 그냥 저는 이렇게 새로운 거 보고 그런 게 신기하고 재밌거든요. 양 잡는 것도 아까 다 찍었는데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서양 분들은 나와갖고 그냥 사진 하나만 띡 찍고 그냥 저기 안에 게리 있거든요. 저기 저 나무 통나무지? 오토바이 옆에 저 집에 안에서 마요즈만 드시고 <laughs> 마요즈만 드시고 있고 그래갖고 I was explaining something, not you. <laughs> 마요즈만 드시고 있고 안 나오세요. 그래갖고 저만 여기서 일 도와주고 있고. How many hour? Like cooking?
아, 나 чи хэдэн цаг болох уу гинэ? I don't know. It's my mother says 1 hour.
1 hour cooking 허르헉.
Yes.
그리고 내장 손질이 모두 마무리되면 그 부분들을 모두 깨끗이 씻은 뒤 한꺼번에 큰 솥에 넣고 끓입니다. 나중에 보니 이 부위는 사장님네 가족들 그리고 몽골 지인분들만 드시고 살고기 부분은 염소를 구입하신 관광객분들만 드시더라고요. 저는 관광객분들이랑 돈을 함께 지불해서 내장 부위랑 고기 부위를 모두 함께 먹을 수 있었는데 내장 부위는 한국의 순대 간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순대 간이랑 똑같은 맛인데?
맛있어요?
오, 맛있어요. 조금 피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맛있네요. 와, 이렇게 생겼네요. 다 살고기만 있는 부분이. 정식 초대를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오라고 꼭 오라고 하셔가지고 여기 일단 왔습니다. Thank you. 이게 잘리지가 않고 이게 칼로 후벼 파면은 뜯어지는 질감이거든요.
Давсны ясан бэ? Яг.
냄새가 하나도 안 나는데요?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Давсны ясан. Тотогон дундуур.
왜? 잡을 때는 제가 옆에서 봤잖아요. 냄새가 좀 났어요. 근데 이거는 냄새가 지방 부분 가면 냄새가 좀 나는데 살고기 부분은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근데 좀 질겨요.
Your family is not coming?
I don't have family in here.
The people in your house are not your family.
Yes, I'm not one of them. I'm from Korea.
Ah, okay.
To look?
The same to you.
To look. To look.